되겠다라는 확신. 그래서 그 확신을 주기 위해서는 후보자가 면접에 참여한 사람이 자신감을 갖고 있어야겠지. 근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난 자신 있어, 자신 있다, 이렇게 외치는 것만으로는, 물론 뭐 이렇게 자세만 취하는 거로도 자신감이 향상된다고 하지만, 자신감은 감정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나를 믿는 감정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만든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되게 효과도 그건 짧게밖에 되지 않고 특히 면접 같은 경우 이렇게 떨리는 그런 상황에서는 자신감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 나를 뽑지 않고는 못 배기겠다 이런 감정이 들려면 회사에 대한 분석이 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해. 우리가 어떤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서 잘 보이려면 그 사람이 지금 무엇에 관심이 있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고 하잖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기업에 관심이 있어서 그 회사를 가려고 한다면 그 회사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고 지금 뭐가 필요해서 어떤 부분에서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를 분석을 해서 그 부분에 맞춰서 내 경력들을 정리해보고 내가 어떤 부분에서 그 회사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본 다음에 면접이 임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다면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서 이제 생각이 드는 거지. 아, 내가 이런 이런 점에서 회사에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회사랑 나랑 좀 죽이 잘 맞겠구나. 이런 느낌이 내가 감정이 든다면 그거는 자신감으로 면접에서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회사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나에 대한 분석도 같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정말 내가 원하는 기업이 맞을지, 내가 원하는 일자리가 맞을지를 어, 취업 준비를 하면서 기업에 지원을 하면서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일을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싶고 이렇게 삶을 그렸잖아. 그 그림 모습에 이 회사가 부합되는지를 나도 평가를 해봐야 된다는 거야. 면접은 기업도 나를 평가하는 자리이지만 나도 기업을 평가하는 자리야. 면접 자리에 가서